자, 사십 번 문제 보면은 어, f라는 함수는 지금 x랑 y를 변수로 가지고 있고 x는 r과 세타, y도 r과 세타를 가지고 있는 거지.
네.
그러면 일단 우리가 round z, round r이라는 걸 계산을 좀 하려면 수형도를 그려야 되는 건데, 요 수형도는 f라는 함수가 x랑 y를 변수로 들고 있고, 이건 그냥 z라고 쓰자. 그리고 x가 다시 r과 s, y도 r과 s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네.
그럼 우리가 round z, round r이라는 걸 계산한다는 건 r이라는 변수를 들고 있는 모든 갈래를 쫓아서 전부 다 미분을 해주는 건데, 요놈에 대한 미분은 우리가 z라는 함수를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하고 x를 r로 미분하고 더하기 z라는 함수를 y에 대해서 미분하고 y를 r로 미분을 해주는 거지.
네.
근데 여기서 x를 r로 미분하고 y를 r로 미분한 결과는 바로 찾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걸 먼저 좀 계산을 해보면 z, x를 r로 미분한 결과는 이알, y를 r로 미분한 결과는 이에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네. 네.
그럼 여기까지 쓰면 뭐 f라는 함수의 정체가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미분을 제대로 한 거야.
네.
됐어? 근데 잘 봐봐. 문제는 이제 이 번이 되는 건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지금 z라는 함수를 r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해달라는 거잖아.
네.
근데 z를 r에 대해서 한 번 미분한 게 얘인 거거든?
네.
그러면 얘, 요 놈을 갖다가 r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해 준 게 요 놈이 되겠지.
네.
자, 그 표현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면 나는 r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거야. 누구를 미분해야 되는 거냐면 z x 곱하기 이알 더하기 zy 곱하기 이알 s, 얘를 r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이 계산이 되게 어, 좀 이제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힘들어. 잘 봐봐. 하나하나 해석을 해볼게. 우리 예를 들어서 x제곱 더하기 sin x 이딴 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해달라 그러면 너 어떻게 해? 이거 미분하고 이거 미분해서 더하는 거 아니야?
네.
얘도 똑같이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두 개의 항으로 나눠져 있는 덩어리를 갖다가 r에 대해서 미분해달래지. 그러면 이 덩어리를 r에 대해서 미분하고 이 덩어리를 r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둘이 더해주는 거야. 근데 그 과정에서 이거를 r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잘 생각을 해보면, 자, z라는 함수가 예를 들어서 e의 xy라고 생각을 해봐.
네.
이거를 너 x로 미분하면 y e의 xy가 된단 말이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어떤 함수가 이변수 함수일 때 어떤 한 변수로 편미분했다고 해서 일반적으로는 그 x라는 변수가 문자에서 완전 사라진 게 아닌 거야.
네.
그러니까 x로 미분을 했어도 일반적으로는 여전히 x가 남아있다고 봐야 된다고. 그럼 잘 봐봐.
Z라는 함수가 원래 x랑 y를 변수로 가지고 있는 함수였다면 zx 또한 x랑 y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x랑 y가 여전히 살아있다면 x는 r과 세타, y도 r과 세타로 이루어져 있으니 얘가 r과 세타, 아니 왜 왜 다 r과 세타라 그래? r과 s, 그리고 y도 r과 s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라는 거야.
네. 네.
뭔 말인지 알겠니? 근데 이제 r과 s가 여전히 남아있다면 이 zx라는 놈은 r이라는 변수를 가지고 있는 거지.
네.
근데 옆에 뭐도 곱해져 있냐면 이 r이 곱해져 있어.
네.
근데 그런 덩어리를 갖다가 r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된대. 그러면 반드시 무슨 미분을 해야 되는 거냐면 곱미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곱미분.
네.
됐어? 근데 얘는 얘기가 달라.
네.
얘는 지와이지. 이것도 여전히 y로 미분을 했어도 x랑 y가 남아있는 게 맞고 x랑 y가 남아있으면 여전히 r과 s가 있는 건 맞아. 다만 옆에 곱해져 있는 덩어리가 r이 없지. 그러니까 얘는 곱미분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이 사실을 이해한 상태에서 내가 계산은 굳이 하지 않고 수식만 표현을 해볼게. 그럼 내가 먼저 이 왼쪽 덩어리를 계산할 때는 곱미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 곱미분을 이런 식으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더하기 앞에 거 곱하고 뒤에 거를 미분한 거 정도는 이라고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야.
네. 네. 네.
됐어? 자, 그리고 더하기 얘를 미분할 건데 얘는 앞에 것만 미분한 다음에 이에스를 그냥 곱해주면 된다 그랬어. 왜냐면 뒤에 있는 덩어리가 r이 없기 때문에.
네.
됐어? 그럼 너가 해야 되는 계산이 지금부터 두 가지가 남은 거거든. 나 이 계산을 아직 안 한 거야.
네.
그리고 이 계산도 아직 안 한 거야. 그래서 각각의 계산을 해야 돼. 그럼 먼저 이 빨간 덩어리를 계산하려고 할 때는
네.
이 수형들을 잘 보면서 zx를 r로 미분하는 거야. 그럼 잘 봐봐. 요 관계에 의해서 zx라는 덩어리를 한 번 더 x로 미분하고 x를 r에 대해서 미분한 걸 곱해줘야 돼.
네.
근데 x를 r에 대해서 미분한 게 아까 전에 이 r이었던 거야.
네.
아직 안 끝났지? zyx를 y에 대해서 미분하고 y를 r에 대해서 미분한 걸 곱해야 돼.
네.
근데 x로 미분된 걸 한 번 더 y로 미분하면 xy. 그리고 y를 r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게 이에스. 여기까지가 zx를 한 번 더 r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네.
그리고 그 덩어리에다가 이 r을 곱해야 되니까 여기에 곱하기 이 r이 이렇게 붙는 거지.
네.
됐어?
네.
그리고 더하기 이 zx는 옆에다가 그대로 써놓고 나서 아직 얘가 남았지.
네.
얘는 y로 미분된 함수를 한 번 더 x, r에 대해서 미분하는 건데 그러려면 여기가 그냥 y로 바뀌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더하기 y로 미분된 걸 한 번 더 x로 미분하고 x를 r로 미분하면 그거는 이알 더하기 y로 미분된 걸 한 번 더 y로 미분하고 옆에다가 이에스 그리고 마지막에 이에스를 한 번 더 곱해주면 이게 이제 이 계산이 끝인 거야.
네.
알겠지?
네.